안녕하세요, 코이티비 스카이입니다. 여러분, 만원 챌린지로 저희들이 사온 파인애플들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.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을 하다가 일단 오늘은 통 파인애플 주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 파인애플 두 개를 이용해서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. 이 둘 중에 이 통통하고 귀엽게 생긴 녀석을 컵으로 사용할게요.
짜잔! 여러분, 설탕을 넣지 않은 아주 아주 건강한 파인애플 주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마셔볼까요? 우와, 이거 보세요. 양도 딱 맞았어요. 색도 너무너무 예쁘고. 음. 아, 진짜 너무너무 좋다 이거. 맛이 너무너무 기대돼요. 잘 먹겠습니다. 우와! <laughs> 이거 너무너무 맛있다. 아니, 이렇게 달 수가 있나? 설탕을 넣지 않았는데도? 여러분, 진짜 진짜 파인애플이 너무너무 딱, 아, 파인애플이다 라는 맛이랑 되게 달아요. 굉장히 단데요. 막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진짜 깔끔한 단맛? 맛보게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아쉬워요. 이렇게라도? 너무너무 맛있다. 밥 먹고 커피나 다른 음료 대신 이거 한 잔 먹으면 진짜 짱일 것 같아요. 이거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도 맛있겠다.
파인애플 만원 챌린지 하다가 별의별 걸 다 만들어 보네요. 이러다 파인애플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맛은 최고예요. 저, 저 파인애플 다 먹고 또 사 먹을 것 같아요. 뻥이에요. 맛있다 근데 진짜. 너무너무 맛있다. 한번 먹어볼래요? 어때?
진짜 단데?
진짜 달죠?
음.
난 이게 무설탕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.
완전 신선해.
그쵸?
음.
되게 되게 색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이거 막 홈, 홈파티 할 때 이렇게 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손님들 짜잔 하면서 이렇게 또 짜잔 하면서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. 그럼 오늘 파인애플 주스 만들기 대성공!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